안녕하십니까. 삼월 이십팔일 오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가 이제 금리 인상과 관련된 뉴스가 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시장이 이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시장은 좋았다라고 어, 판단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어, 뭐 어떤 뉴스 나면은 뭐 되게 큰 뉴스는 아니었는데 뭐 금리 인상 뭐 계속 민감하잖아요. 그래서 뭐 미국의 어떤 은행에서 올해에 한 사 회 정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인상을 해야 된다. 즉 지금보다 이 퍼센트포인트는 더 금리가 올라야 된다. 그 다음에 한 번에 좀 크게 크게 올려야 된다. 이런 주장이 나왔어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채권 금리가 이제 또 빠르게 올라갔고, 그러니까 또 이제 기술주들도 안 좋고 이제 이런 흐름이 보였었는데, 어, 이거 오전장의 분위기가 그랬고 오후장에는 또 그걸 다 회복을 좀 해가지고요. 다우지수랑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, 그 다음에 나스닥도 뭐 거의 약보합, 음, 수준으로 좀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어, 보통 채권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지수는 꾸준히 안 좋지만은 최근에 이제 일 년 넘게 뭐 채권금리 오르면 지수 떨어지고 이런 게 좀 반복되잖아요. 근데 채권금리 올랐던 게 인플레이션, 금리 인상 때문이었고, 근데 이 이슈는 뭐 반영될 만큼 다 반영이 되고, 채권금리가 어느 정도 올라오고 딱 멈춘 상황에서도 지수가 좀 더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지수는 이미 금리 인상이나 인플레이션 이런 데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뭐 반영을 했다, 이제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인플레이션, 뭐 금리 인상 이게 어 미국의 중앙은행 그 파월의 입장과 크게 뭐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은 시장에 크게 영향을 주진 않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주말에 비트코인이 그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랐다기보다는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가지 암호화폐가 다 많이 올랐어요. 이게 지난번 긴축 우려 나온 이후에 처음으로 나온 좀 상승이다 보니까 아, 위험자산도 조금 살아나나 이렇게 볼 수 있어가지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주에 중요한 건 역시 기관 수급입니다. 지난주 우리나라 기관 수급 때문에 버텼는데 아, 이번 주도 기관 수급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. 외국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단은 기관이 먼저고요. 딱히 특이사항은 없는데, 위에서 말씀드린 거 말고 특이사항은 없는데, 어, 현재 시간 유가가 좀 빠지고 있어요. 유가가 왜 빠지고 있나 뉴스를 좀 뒤져봤는데, 어, 중국에서 다시 봉쇄가 나온다네요. 그 봉쇄가 이제 상하이입니다. 상하이 인구가 이천만이 넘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의 좀 절반 정도 되는데 그 사람들을 코로나 전수조사한답니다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, 또 역시나 그 중국의 그 움직임이 또 조금 멈춰지겠죠. 이 주 전에 중국 선전시 전면 봉쇄한 것처럼. 이제 그래서 이제 원유 수요 좀 떨어지겠다 생각해서 유가가 좀 빠졌는데, 어, 시장에서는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뭐 중국 관련 소비주들은 좀 안 좋을 수 있고요. 고유가가 좀 부담되던 종목들은 반등 나오겠습니다만은 역시 시장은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최근에 있, 있던 대로 대형주보단 중소형 성장주에서 그것도 기관 수급을 중심으로 좋은 흐름은 이어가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번 주도 고생 많으시고 고생 많이 하시고, 어, 사실 뭐 많이 할 건 없습니다. 어, 고생하시고 저는 뭐 오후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